푸는 만큼 다 너 용돈이야.
푸는 만큼.
간니닌니 다이어리.
다이어리. 엄마, 저 용돈 좀 올려주세요.
응? 용돈 뭐 일주일에 삼천 원이면은 많구만. 그지? 일주일에 삼천 원이 어디냐? 그 돈으로 내 간식을 사달라.
엄마, 삼천 원으로 너 개껌 하나밖에 못 사. 엄마, 학교 끝나고 앞에 갑자기 막 떡볶이집이 생겼다던가?
응, 응, 응,
이러면은 내가 많이 사 먹어야 하는데 삼천 원이면은 그것도 못 사 먹어요.
응. 좋아. 그러면 게임에서 가져가. 푸는 만큼 다 너 용돈이야.
푸는 만큼.
응, 푸는 만큼 다 용돈! 니은이 거.
무슨 말이에요?
보면 알아.
별빛이 내린다.
짠짜란 짜라잔 짠짜잔. 저 뭐해? 아니, 그, 아니야.
그렇게 가지고 온 거 아니야?
여기 봐, 키트를. 자,
아, 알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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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자, 안대 쓰고. 그, 저기, 뒤집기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, 아니. 거기 뒤집기 있죠?
야,
눈 감고 뒤집기로 푸는 만큼 다 가져가는 거야. 제한 시간은 일 분. 어, 예, 안 보이네. <laughs> 자, 김린 화이팅! 자, 목표 용돈 얼마입니까?
육천 원.
육천 원? 그렇지. 그런 연습 아주 좋아. 스타트.
아, 왜 웃어?
아니야, 열심히 해.
지금 얼, 얼마 모았어요?
천천히. 천, 천천히 해. 지금 한 만 원?
만 원? 아, 아직 그 정도밖에 안 모았어.
어.
<laughs> 어?
아, 진짜 제대로 해봐.
왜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너무 잘하고 있어. 아니, 네가 딱 그거 빼는 순간 돈이 날아가는 거야.
잠깐만.
잠깐만요. 잠깐요.
좀 가까이 왔어요?
어, 아주 가까이 왔어요. 준비 스타트! 빰바라밤바라밤 빰바밤.
천천히 할 거야.
그래, 천천히 해. 오우. 오우.
왜? 나 잘해?
너무, 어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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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바라밤바라밤 빰바밤 바라바라밤.
어, 돈 있다, 돈 있다, 돈 있다. 아닌가?
보고 하는 거 아니죠? 보고 하는 거 아니죠, 지금?
잠깐만.
하, 많이 많이 그랬는데?
남았어요?
아니, 이 스톱워치 이상해. 왜 자꾸 멈춰? 에이, 스톱워치 고장났다. 다시 하자.
아?
스톱워치 고장났어. 아니야, 고장이 났다고. 스톱워치 고장났다고. 다시 해. 시간이 안 가고 있었어. 진짜로. 진짜야. 언니 할 수 있어. 언니 용돈 많이 모아가지고 내 간식 꼭 사주도록 해. 준비 스타트! 빰빠람빠람. 천천히 해야 돼. 바, 아, 아니야, 빨리 해도 되겠다. 바람에 흩날리면서. 좋아. 아니야, 아니야. 천천히 해, 그럼.
오케이.
야, 좋아. 옳지! 와, 엄청 큰 거 가져갔어요, 지금. 엄청 크다. 오! 대박. 오.
대박! 완전 잘하지? 완전 대박이야. 예, 이거 거의 뭐 일 년 용돈 다 가져가네요.
지금 일 년 용돈 다 가져가고 있어요. 어, 뒤집기 끝까지 잡으세요, 끝에. 자, 좋아요. 좋아요. 자, 이제 멈, 자, 이제, 어, 그만둘 때가 되었습니다. 자, 열 셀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땡!
우와!
야.
일단 만 원 먼저고요.
<laughs> 야, 엄청 잘했어.
만 칠천 원.
<gasps> 축하해. 만 칠천 원? 야, 한 달 용돈이야. 이야, 대박이다, 대박.
한 달 용돈이요?
음.
이거 그냥 용돈 아니에요?
뭔 소리야. 엄마가 언제 그런 기간을 얘기했어. 딱 한 달이야. 한 달 용돈. 원래 일주일에 삼천 원이잖아. 어? 사주니까 삼, 사, 십이. 어, 만 이천 원인데 오천 원 늘었네. 대박. 사건.
그러면은 엄마가 한번 해보세요. 이거 그러면 제 용돈으로 드릴게요. 이거는 십만 원이 나왔어요.
어, 어.
그럼 제 돈으로 십만 원 드릴게요.
너 돈이 십만 원 어딨어?
저 엄마보다 부자예요.
어, 세뱃돈? 알겠어. 그럼 세뱃돈 뜯어먹는 재미로 한번 해볼까?
세뱃돈 나. 잠깐만요.
엄마, 이거 진짜 뽑은 만큼 우리 리은이 저금통에서 엄마 돈 줘야 되는 거야.
응.
알겠지? 아까 엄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싹싹싹싹 잘 쳐놔.
응.
음. <clears throat> 자, 갑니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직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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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왜 착착착착 펼치라고 이렇게 쫙쫙쫙쫙.
아니, 그게 힘들어, 내가.
뭐가 힘들어? 그냥 이렇게 손으로 샥 하면 되는데. 아, 마스크 가지고 자, 갑니다.
하세요.
어, 어, 여기 뭐 있어? 어, 지는 거야, 마는 거야, 지금? 어? 어디야?
어?
어, 건졌다, 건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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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사, 이, 일, 영, 땡! 안 내려보세요!
와! 와! 에, 이거밖에 안 돼? 만 이천 원? 아까 분명히 돈 소리가 안 났어. 딱 봐도 없었어.
엄마.
이 소리가 안 났어, 이 소리가.
엄마 나왔어요. 그럼 저기 있는 돈은 뭔데?
어쨌든 만 이천 원이다. 엄마는 오천 원밖에 나간 게 없네?
딩동댕동.
이 돈이 다 내 돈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.
그치? 엄마도 이 돈이 엄마 돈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어.
엄마 돈이잖아.
이제 다 마트 가서 장 봐야지, 이 녀석아. 어이? 어이?
내가 지금 초등학교 고학년 오 학년인데.
응. 알았어. 일주일에 오천 원으로 늘려줄게. 진짜? 오천 원? 그럼 오늘 뽑은 만 칠천 원은 알았어, 보너스. Yes! Yes! Yes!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
아, 빨리 만 이천 원 내놔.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